바쳐 부숴
내어 바쳐.
성악 클래스이기도 해서 뭔가 네.
아, 우리가 오 아닌데? 우리 성악 클래스 아닌데? 그냥 고음 좋아하는 사람들. <laughs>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날씨가 궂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스터클래스에 참여해주신 우리 또 구독자님께서 다 구독하지 마시죠. <laughs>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물어보시고 저랑 많이 이야기하다가 재밌는 시간 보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본인 소개해주시고 이제 노래하고 그 다음에 저랑 같이 마스터클래스 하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가사가 자음이랑 모음으로 돼 있죠. 근데 이제 어떤 발음은 자음 모음, 어떤 발음은 자음 모음 자음. 그렇죠? 근데 음의 길이를 채울 때 자음과 모음 중에 모음이 많아야 되거든. 근데 뒤에 자음이 붙으면서 모음이 짧아져 버려. 지옥의 끝까지 난 이런 거.
지옥의 끝까지 난 따라가.
네.
심판. 이제는 심판의
심판 닫아버린 거. 모음이 길어야 돼요. 그러니까 노래가 들었을 때 촌스러워. 모음이 짧은 사람들은 들었을 때 뭔가 이렇게 투박하지? 왜 우리 귀에 뭔가 조금 어색하게 들리지? 모음이 짧아. 길지가 않고 짧단 말이야. 네.
이런 불길한 예감.
이런 불길, 이거 불길의 이미 느낌. 이런 불길한 예감 낯설지 않아. 이런 런 불, 불, 런 불. 이런 불길한 예감 감. 뭔 말인지 알죠?
네.
해볼게요. 셋, 넷.
이런 불길한 예감 낯설지 않아.
그렇죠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조금 더 표현적인 이야기인데 우리나라 말 할 때는 정말 중요한 게 액센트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. 아까 한국어로 이제 어색한 게 뭐냐면은 이게 한 프레이즈가 있으면은 모든 가사에 힘을 준다는 거야. 이런 불길한 예감 낯설지 않아 이렇게 부르죠. 근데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해요? 어미가 대부분 다 약해져. 그렇죠? 밥 먹었어? 밥 먹었어? 엄마 학교 다녔습니다. 이렇게 하지 않죠.
네.
즉 액센트가 앞에 있어. 이런 불길한 예감 낯설지 않아. 낯설지 않아. 굉장히 낯설게. 알겠어요?
네.
그리고 대신에 그거는 있어. 어미에도 중요한 말이 예를 들어서 목적어가 온다든지 형용사가 온다든지 그럴 때는 또 강하게 부를 필요는 있어. 근데 일반적으로는 어미는 좀 약하게 부르는 게 조금 듣기 편해요.
네.
그리고
이런 불길한 예감 낯설지 않아. 전에도 느낀 적 있어. 이런 불길한 예감 낯설지 않아. 전에도 느낀 적 있어. 악마를 처단하리라.
여기는 두 있다는 표라고 해서 세 개가 아니고 8분의 12박자 세 개씩 따따따따따따따따따 갔다 가는데 세 개를 두 개로 쪼개놨어요. 악마를 심판하리 얌빠라빠 아니고 악마를 심판하리라. 이거 어때요? 심판하리라 빵빵. 정확한 리듬은 강함을 표현할 수 있어요. 악마를 어떻게?
처단하리라.
그렇지. 그 다음에
신에게 등을 돌린 타락한 괴물.
오케이, 오케이. 가사는 모르겠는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음정이네? 응, 아까 많이 들어봤어. 달라야 돼. 뭔가 반복되면 무조건 달라야 돼. 여기서 나 같으면 소리를 줄일 것 같아요. 신에게 등을 돌린 타락한 괴물, 인간의 피를 탐하네. 영원한 생명이란 속삭이듯이
신에게 등을 돌린 타락한 괴물.
그렇지.
인간의 피를 탐하네. 괴물의 손에
네.
지옥의 끝까지 난 따라가리라.
좋아. 아, 좋은데?
내 더러운 죄 용서 못해. 악마를 처단하리라. 평생 동안 쫓아왔어. 그것만이
여기도 articulation 확 완전 다이나믹을 극대화시키는 거예요. 악마를 어떻게 처단하리라. 평생 동안 쫓아왔어. 그것만이 나의 사명. 눈다라란 디라라란 디라라 디라라 나라디라라. 그래, 이게 극대화가 딱 되지. 근데 평생 동안 쫓아왔어. 악마를 시작.
악마를 처단하리라.
악마를 팡팡팡팡.
평생 동안 쫓아왔어. 그것만이 나의 사명. 늘 장된 그날까지 평화도 안식은 내겐 없을 테니. 마지막 저주
마지막 가야 되는데 왜 여기 있어? 마지막 가야지 왜 마지막? 아, 갖고 있어야 돼.
네.
마지막 시작.
마지막
수직적인 느낌으로 마지막 좋은
전
수직적인 느낌으로 해보세요.
네.
시작.
마지막 전투는 이미 시작됐어.
그렇지. 자, 잘했어.
네.
썩 시작됐어. 왜 저음을 고음 내듯이 가만 계속 똑같은 힘을 주고 있어요? 아, 시작됐어. 압을 분산시켜줘야지 편하지. 계속 아, 오 좋은데 수직적인 느낌. 시작.
마지막 전투는 이미 시작됐어. 복수의 칼을 뽑으리. 최후의 승자.
아까 의 발음 어떻게 하기로 했죠? 공통 상황이었잖아. 의 발음 어떻게?
바꿔서.
뭐로? 뭐로 바꾼다 했어? 을은 우?
우,
우로 할 거야?
오.
우? 오로 할 거야? 뭐든 해야 돼.
네.
승은 아니야.
최후의 승자 내가 되어주리라.
그렇지.
죽음도 두렵지 않아. 내 혼,
내 우, 우 쪽으로 당겨볼게요. 내 우.
우, 우.
인두가 낮으면 소리가 빡빡해. 내 하, 하, 내 혼, 후. 내 혼, 혼. 시작.
내 혼 바쳐 부숴주리.
네, 그 이제 파사주한 음역이 미파 넘어가는 소리들은 잘 모아놓고 있어야 돼.
네.
이렇게 벌려버리면 안 되고 잘. 그러니까 압력으로 치자면 탄탄하고, 예, 너무 빡빡하지 압력을 내가 가지고 있으려고 해야 되지.
네.
이거를 아 힘들어, 아유, 아유 이렇게 부르면 안 돼요. 이렇게 느낌이 뭐 중저음이야 조금 많이 뭐 대바라지든 좀 납작하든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또 발음을 하다 보면 좀 공간감이 없어지니까.
네.
근데 이렇게 고음역을 지나갈 때는 이제부터는 조금 공간감이 수직적인 느낌을 자꾸 가져가려고 해야 돼요.
수직적.
아, 이런 느낌 아니고 내 혼 바쳐 부숴 다 수직적인 느낌이죠.
네.
어를 생각해보면 돼. 내 혼 바쳐 어 부숴주리.
내 혼 바쳐 부숴주리.
서.
소주리
끝까지 이걸 유지해보세요.
네.
서주리.
비켜야 돼. 이 마지막 부숴주리 하고 끝낼게요. 시작.
부서져리.
브라보. 와우. 셋.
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.
그렇지. 좋아요. 그 다음에 모음의 느낌을 조금 비슷하게. 내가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. 올 수 시작.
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.
그 다음에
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,
그렇지. 아까 여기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살짝 가성으로 뺐어. 그리움을 표현하고 싶었나 보죠. 근데 뒤집어져 버렸어.
그리운 저녁.
말 한마디 그리 이렇게 된 거잖아요. 그러면은 성고가 이게 바뀐 거잖아요. 그렇죠? 흉성 그쪽 진성을 썼다가 가성으로 이렇게 빼줬단 말이죠. 근데 정확하게는 가성을 쓴다기보다 흉성에서 두성 전환을 해주는 게 훨씬 유연하겠죠. 근데 흉성이랑 두성이랑은 갭이 있어. 친하지가 않아. 중간에 중성이 갭이 없으면 얘네가 간극이 있고 넓어서 굉장히 불편해한단 말이에요. 말 한마디 그 흉성을 내고 이 이렇게 되면 간극이 더 심해지겠죠. 말 한마디 그리운 저 그라는 소리를 중성화라고 하면 좀 그렇다. <laughs> 근데 중성의 느낌으로, 즉 너무 센 소리, 너무 약한 소리도 아닌 소리로 만들어 놓고 두성 전환 해주면 훨씬 부드럽다는 거예요. 근데 어떻게 말 한마디 그리 이해했어요?
네.
그가 아니고 그리, 그라는 소리를 조금 뒤에서 내봐요. 말 한마디 시작.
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.
더 그리 구, 그, 구리 시작.
구리
괜찮아요. 이거는 많이 써야 돼. 이건 아주 유연하지 않은 거고. 오케이? 한 번 더. 그리.
구리
더 작게. 그리.
구리
가성 가요, 가성. 그리.
구리.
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시작.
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
그렇지.
어때요? 느낌 있었다.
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. 한 번 더 시작.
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
N N 얼굴
마주하고 앉아
같이
그대 꿈
꿈, 그, 꾸 이런 모음들이 내 소리를 방해하거든. 아까 은은 약간 그, 우 발음 섞어주고 그대 꿈, 우는 오, 네? 은은 우, 우는 오. 조금 한 단계씩 밝은 모음을 선택해 주는 거예요.
그대 꿈
이빨 안 닿게. 오, 앞으로 입술 쪽, 쭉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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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고
구에, 구.
그대 꿈
근데 너무 열면 안 돼요. 꺼, 오, 시작.
오 그대 꿈 가만 가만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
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사랑 이런 것 때문에 탄소리인 줄 알았어.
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
내 엔,
그립다는 그립다
따, 그립다. 누르지 말고 편안하게 보내요. 시작.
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
오케이. 잃어, 잘 봐봐요. 잃어는 여기, 버리는 여기. 잃어봐, 잃어보, 잃어보. 답답한 소리. 잃어보, 즉 앞이 열리지 않고 뒤 인두가 열려있는 소리를 해야 돼요. 아, 버린, 잃어버린, 인, 잃어버린, 잃어버린. 해볼까요? 시작.
잃어버린
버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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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잃어, 버린, 버린, 잃어버린.
잃어
시작.
잃어버린
어때요? 이 느낌이 있어? 없잖아 지금. 아까는 바, 버린. 다시 한번 시작.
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.
그렇지. 꺼 하지 말고 버린 향기가 아닐까 꾸 하지 말고.
사는 게 무언지.
너무 많이 붙고 너무 벌어져 버려. 이게 지금 성대 앞만 붙는 거야. 앞만.
네.
그러니까 성대 앞만 붙으면 특징이 소리가 세. 소리가 빡빡하고 센 소리가 나. 그러니까 소리 너무 세게 내면 안 돼요.
네.
너무 밝게 내면 안 돼요. 무언지 해볼까요? 무어 무, 우, 무오. 그 음료수 마실 때, 그 콜라 같은 거 빨아 마실 때 목이 너무 말라. 그래서 한번 쭉 먹어. 내게 아니야. 한 번만 줘. 한 번만 마셔. 딱 한 번만이야. 한번 음료수 입에 어떻게 차겠어? 사는 게 무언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노래는 그대여 내 음료수 내가 먼저 날 음료수 이걸 하는 거야. 오, 음료수 생각해야 돼. 시뮬레이션. 사는 게 음료수 시작.
사는 게 무언지
그렇지. 잘했어. 아무 못하니 음료수.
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노래는
너 나라고 하지 마라. 너라고 해. 너.
너
그래 인두가 당겨진다고. 아무 못하니 시작. 아무.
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노래는.
그다음에 호흡은 위로. 끄집고 가야 돼. 마시고 마시고 그리워지는 나 힘주지 말고 너 너, 너. 뭐 잘했습니다. 좀 느낌이 어땠어요? 좀 덜 걸리지 않아 느낌이? 그리고 턱의 느낌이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
좀 답답한.
아까보다 난 덜 답답하게 들리거든. 사는 게 뭐야? 무언 한번 다시 해볼까? 사는 게 시작.
사는 게
음료수.
무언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노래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
음료수. 그렇지. 꽃으로.
꽃으로 서 있을게.
네. 나는 큰 변화가 있거든, 내가 들었을 때는.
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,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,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, 사는 게
N N 음료수.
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.
음료수. 그렇지.